오늘도 강장여율 좋은 강화매물 몸빵 강화 때려본다. 오늘 때려볼 아이는 이십사 토티 로드리.
이게 발롱 받은 시즌이잖아.
아따, 발롱 받은 시즌답게 모난데없고 팀 컬러도 좋다. 근데 팔리려나?
일 카 구매해주고 이 카 재료 사주고 이 카 갈 때는 백십육 한 장 확률은 오십 퍼센트.
매일 강장 추천 매물을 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.
광고주님들 배너 광고 받아요.
삼 카 재료 사주고 삼 카 갈 때는 백십육 세 장 확률은 육십 점 이 퍼센트.
구독과 좋아요 알잖아!
호로로를 로드리군.
마지막 사카 재료 사주고 사카 갈 때는 백십육 다섯 장 확률은 사십사 점 이 퍼센트.
가보자.
로드리야, 발롱도르 받은 것 늦었지만 축하했어. 해줘라!
과연
졸라게 타이트하다 씨발!
이렇게 팔천칠백억에 팔면 일 트 사천구백십사억 이득, 이 트 삼천팔백삼십사억 이득, 삼 트 이천칠백오십사억 이득, 사 트 천육백칠십사억 이득, 오 트 오백구십사억 이득이다.
배율은 좋은데 팔리려.
당연히 팔리죠.